여섯 번째 미션 갑니다. <laughs> 아, 마지막 재밌었는데.
일단 그 비에트남인가? 그 아까 그런 애들이 아마 언락돼서 나오면은
나
glitch 같은 것도.
로케티어다, 로케티어.
그러네.
예.
돼지.
아. 뭐야?
돼지고기.
사람이네, 그냥?
총 주면은 얘가 싸우나 봐. 형!
왜 날 불러? <laughs> 내가 뭐 했다고?
죽었다고. 나 죽었다고. 근데 입에 어디서 익숙한데?
죽었어, 죽었어. 아, 이런. 로케티어 너무 약하네, 약해.
알았어, 알았어.
갑시다. 죽었어, 죽었어.
괜찮아.
오케이. 뭐야, 이건! 왜 맞아? 맞으면 안 되는데, 방금. <laughs>
얘 일반 사람들이지.
오케이. 로카.
조심해. <laughs>
그래야 될 것 같다.
이거 아래 보면 뭐 있을 것 같지 않아? 내려가는 길이야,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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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돌 빨리 떨어뜨려야지. 내 화면에서 분명히 형이 돌 맞았는데.
뭐야! 아! 저기 서 있었어. 폭탄이라도 한번 써볼걸. 뭐 새로운 폭탄 같은 거 얻었는데.
아, 그래? 뭐 알냐?
알약은 아니고 이상한 다이나마이트 비슷한 거야.
저기 있다. 오, 야, 한 방향밖에 못 본다.
원래 노린 건 아니었지만.
저 보고 저 폭탄 한 번 더 써.
어.
저거 먹어. 그게 형 마지막이었어. 그게 형 마지막이었어.
<laughs> 아니야, 깼어, 깼어, 깼어. 근데 깼어. 근데 야, 이번에는 내가 죽고 네가 살리고 내가 죽고 네가 살리고 다 깼네.
<clears throat> 아니, 미사일 하나로 뭘 하려고 너 미사일 쏜다면 죽었어? 차라리 미사일로 그냥 깨버리지. 미사일로 계속 살아있어가지고. 터지지 말고. 어, 뭐야?
<laughs>
무슨 일이지? 무서워?
어.
무서워. 웃음이 나와 지금?
아니, 내가 너무 웃기잖아. <laughs>
예타고 해놓고 지금 웃어? 어?
아, 신중하게 플레이하겠다 진짜. 안돼 안돼 안돼. 인질 죽어, 인질 죽어, 인질 죽어, 인질 죽어.
걱정 마.
어.
어? 응답 세인트.
어.
형 이거 먹어.
아, 그래.
형 하도 죽어서 이거 먹어라. 어, 뭐야? 이거 한 명 어디 갔어? 한 명 왜 땅에 떨어졌지, 요즘?
아, 배 아파.
아, 폭탄 아니었어.
먹어, 먹어. 어, 안돼 안돼 안돼. 오우.
오, 타임 브로.
걔 뭐야?
타임 브로래. 타임머신 하는 거.
아, 타임캅, 타임캅.
아, 타임카?
어.
내가 죽었어.
어이구.
타임머신이 이때는 안 통하나 보다.
얘가 타임머신만 탈출하지 뭘 할 줄 알겠어.
조심해라.
오케이.
플러스 2.
됐어, 널 구했어. 널 구했어, 널 구했어.
예! 형, 이거. 먹어.
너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냐면 나는 언락이 형보다 빠르잖아, 지금.
아, 그러네. 타임브로 나왔다, 나도.
아, 비슷한가 보다.
너 어디 갔어? 어.
뒤에 있어.
멈췄다, 멈췄다. 우와!
아까랑 비슷하다, 효과가?
아니야, 아니야. 이건 진짜 멈춘 거야, 시간이.
아까도 시간이 느려졌잖아. 렉이긴 하지, 뭐.
이게 그, 이제 특수기술인가봐. 시간을 그 느리게 멈추게 하는 거.
그럴 것 같긴 했는데, 어쨌든.
어, 뭐야! 뒤로 빠져서 저거 나 구해줘.
이거 하면 좋아.
오케이, thank you.
근데 그만 좀 멈추지.
오케이. 안돼!
야!
야! 죽었어! <laughs>
<laughs>
마지막에 폭살 당했어.
사람은 뿌린 대로 거두는 법.
젠장.
총을 어떻게 주지? 총이 없나?
오케이, 맨 인 블랙.
맨인 블랙이다. 오, 거의 테트리스 수준인데 이거? 뭐? 어?
빈 감옥?
그러니까. 안녕.
밀어서 떨어뜨리고 뻥뻥뻥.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뭐가 날라오는데?
저기 내려갈 수 있나봐.
그래? 가자.
이거 하나 구해?
너가 구해, 너. 난 지금 좋은 캐릭이잖아.
아,
나 맨 인 블랙이니까. 로케티어 짱, 짱 약한데.
와! 얘는 원래 속력으로 먹고 사는
이것도 구해.
악어다. 오랜만에 보는 저거다. 그, 코만도.
그러네. 코만도 진짜 오랜만에 보네.
어, 뭐야?
보스? 보스?
보스, 보스? 이거 보스? 아닌데? 뭐야?
뭐야?
뭐지? 보스 나와야 되는데 glitch로 안 나오는 건가? 구해. 이번 형이 구해.
아니야, 니가.
죽겠다. 형, 나 택이잖아.
그래.
라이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됐어, 파괴했어.
오케이. 예.
예. 야.
뭐.
Good.
조심해, 조심해. 저거 터트리자.
오케이. 터뜨려. 뻥.
오케이. 아, 내려가야 돼. 오, 어디서 총이 날라.
네가 해결해야 돼. 오케이.
깼다, 다 깼다. 오!
기다려. 어이씨, 코난이 하필이면. 오!
오! 뭐지? 방금.
안돼! 야, 이 자식아! 야! <laughs>
근데 방금 코난 형이 했을 때 아놀드 슈왈제네거 목소리가 뚫어났는데?
어. 어?
기술 쓸 때 아놀드 슈왈제네거 목소리 나지 않았어?
어.
으앙 막 이러는 거?
그거 내가 낸 걸걸?
<laughs> 아, 형이
<laughs> 네오다.
응? 우와, 오.
우리 군자 캐릭이네, 둘 다.
아, 형.
바꿔야지.
그 근접 공격을 누르면은 얘네들 무장을 안 해.
어. 어.
아, 설마 그럼 부서진 거에다가 저 로봇, 저 헬다이버즈 저거 타면은 저것도 무기 뜨던데 저거 타면은 타는 건가?
그럴 수도 있지.
오호. 터트려. 밑에 거 터트려.
아, 그럴라고. 얍. 가라.
자, 올라간
아.
그거 한번 가봐. 근접 공격, 공격.
됐어. 오!
오! 오, 근데 진짜 무거워. 아, 내 떨어진다, 조심해요.
<laughs> 진짜 느려.
위에서 해야 되나 봐.
그런가 봐. 됐어.
어?
뭐야. 보스다. CR666?
어.
오케이. 어딨어, 어딨어.
아, 나와야겠다, 그냥.
어! 유니버설 솔저다. 나.
자, 지금 빨리 공격해. 지금 빨리 공격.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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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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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어이, 진짜 더럽게도 살아나네, 진짜. 설마 땅에 떨어뜨려야 되나? 이렇게 누웠을 때? 아, 그러네.
뭐?
아예 떨어뜨려야 되나 봐.
아, 얘 빵으로?
눈치 못. 어. 형, 나 죽었어.
그래, 나도.
하필이면 또 땅 부수기는 진짜 힘든 캐릭터야.
됐다.
됐어, 됐어. 하필이면은 두 명이서 땅을 부수기 진짜 힘든 캐릭터 두 개 걸려가지고. 하필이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